안녕하세요.
시험 기간 중 너만의 꿀팁은?
음, 일단 수업 시간에 교수님이 중요하신 부분 다 말씀해 주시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 집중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수업 시간에 쓰신 자료들 다 엘엠에스에 올려져 있어서 엘엠에스도 참고하면서 공부하면 좋을 것 같고, 같이 공부하는 학생들을 모아서 스터디 그룹 형태로 공부하면서 오답 노트도 작성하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그 전날에 시험 본다고 밤새서 공부하시지 말고 충분히 휴식하시면서 컨디션 조절 잘하시면 네, 좋은 성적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나에게 맞는 공부 강도를 잘 정하고 또 수업 시간에 교수님 말씀 잘, 잘 듣고 한 개 한 개 다 적어가면서 하면 더 좀 더 좋은 것 같고요. 또 다음날 시험이면은 막 전날에 밤새서 하지 말고 전날에 꼬박꼬박 미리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엘엠에스에 다 올라와 있- 와 있으니까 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